할렐루야! 하루를 여는 말씀 묵상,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육 장 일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은 유다 지파에 이어 두 번째로 기업을 받은 요셉 지파에 대해 말해주고 있습니다. 요셉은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이었지만 이 땅을 분배받는 순서로 치면 두 번째에 해당했습니다. 그것은 그가 장자의 명분을 받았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요셉 지파의 기업은 다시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로 나뉘게 됩니다. 이 또한 요셉을 향한 야곱의 축복의 성취가 이루어졌음을 우리로 알게 합니다. 무엇보다 일 절을 보면 그들 역시 제비를 뽑았다라고 합니다. 즉, 이러한 모든 땅 분배 과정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과 약속에 의한 것이었음을 우리로 알게 합니다. 여호수아 일 장 삼 절은 말씀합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하나님의 약속은 이미 이루어진 완료형으로 표현되었고 이제 그 약속을 따라 믿음으로 나아가면 됩니다. 이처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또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과 그 약속 안에 있음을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오늘 주어진 이 한날을 힘차게 걸어가시길 축복합니다. 이제 에브라임 지파가 차지한 땅에 대해 잠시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들의 땅은 결코 외형적으로 크지 않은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가나안의 중앙에 위치해 있었고 비옥한 지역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다른 지파들에 둘러싸여 있었기 때문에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보호를 받는 그러한 안전한 곳이기도 했고요. 또한 그들이 받은 땅, 육 절의 실로, 칠 절의 여리고처럼 이미 우리가 많이 들어본 익숙한 땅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실로는 가나안 정복 전쟁 직후 성막을 두었던 곳이었습니다. 어, 사사시대의 말기 엘리 대제사장 때 블레셋에게 법궤를 빼앗기기 전까지 이스라엘의 중앙성소 역할을 했는데요. 또한 여리고는 가나안 정복을 이룰 수 있었던 이스라엘이 만난 첫 번째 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땅 안에는 축복과 저주의 산인 에발산과 그리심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살펴보는 것은 에브라임 지파는 외형적으로는 크지 않은 땅이었지만 중요한 성읍들을 포함하는 땅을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과 약속 안에 있는 땅에 내가 서 있기를 기도했습니다. 또한 진정 내 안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무엇이 있었으면 하는지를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는 외형적인 부분을 더 유심히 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 중심부에 무엇이 있는지를 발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야곱의 아들 중 사실 첫째는 루벤이었죠. 그럼에도 실질적인 첫째는 요셉이 되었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요셉에 대해 설명하기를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어, 저 역시 첫째이기 때문에 사실 평소에 속으로 내가 첫째이니까 당연히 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말씀 안에서 지혜를 얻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바라며 진정한 장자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한 가지 말씀에서 더 살펴보려 합니다. 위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에브라임 지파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한 가지 큰 잘못을 범했는데요. 모든 것을 진멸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못했던 것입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이것은 앞장의 십오 장 육십삼 절에 나와 있는 내용과 조금 다릅니다. 육십삼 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루살렘 주민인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에브라임 지파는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자신들의 안일과 편의를 위해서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않았습니다. 게셀은 이미 여호수아가 점령한 성읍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가나안 사람들을 남겨두었던 것이죠. 이러한 불순종은 사사시대에 이르러 이스라엘이 가나안 족속의 종이 되게 했습니다. 나아가 훗날 에브라임 지파를 중심으로 한 북왕국 이스라엘이 우상숭배에 빠지게 된 원인으로 작용하기도 했고요.
혹시 내 안에 이러한 가나안 족속이 있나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말씀 맨 앞에서 여호수아 일 장 삼 절을 읽었습니다. 그 일 장 삼 절은 완료형이었고요. 그럼에도 눈앞에 보이는 이익을 자신의 안에 가지고 있었던 에브라임이었습니다. 이처럼 우리 안에도 여전히 자리하고 있는 가나안 족속이 있다면 오늘 이 자리에서 내칠 힘을 달라고 기도하고 또한 내쳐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끝내 하나님이 허락하신 진정한 장자의 축복을 온전히 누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